경기도 성남의 한 시장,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골목을 채웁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50년 가까이 이 기름 골목을 지켜온 가족들이라는데요.
아버지 대를 이어서 2대째 현재 하고 있는 사장입니다.
팔아야 되겠다 그래서 어머니 왜 파세요? 저희가 그냥 할게요. 그래갖고 바로 했어요.
저는 시이모 되고요. 나와가지고 기름도 따르고 기름 사러 오시는 분들한테 판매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쌍둥이 중에 둘째로 지금 고춧가루랑 배달을 맡고 있는 김나무라고 합니다.
위로 형이 둘이 있고 아래로 여동생이 하나 있어서 제가 막내 아들이라고.
나? 할머니. 이름집 할머니.
할머니, 아버지, 손자까지 3대째 이곳 기름 골목을 지켜가고 있는 터줏대감 참기름집 가족을 소개합니다. 아직은 햇볕이 뜨겁지 않은 이른 아침. 상기 씨의 가게는 골목에서 가장 먼저 문을 여는 참기름집 중 한 곳입니다.
보통 매일 이렇게 일찍 여시는
그렇죠. 그래서 부지런해야 되잖아요. 아침에 한 6시 반?
아침 오픈 준비부터 일을 돕는 아들 나무 씨.
그래서 아들인데 지금 다른 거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좀 도와도 주고.
어린 시절부터 이곳에서 놀면서 자라 일도 곧잘 한다는데요.
일단 쏟아놓고.
가업을 잇기 위해 일을 배우고 있다는 아들. 허리가 아픈 아버지를 대신해 힘을 쓰는 일은 모두 아들 나무 씨의 몫입니다. 아침에 나오면 가장 먼저 깨를 씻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만만치 않은 작업이지만 깨끗한 기름을 만들어야 한다는 자부심은 대를 이어 전해져 온 것입니다.
참깨 같은 경우는 하루 기준으로 한 4포 정도 씻거든요. 4포대랑 들깨도 마찬가지로 4포 정도 씻고 있어요.
한 포대 몇 킬로그램이죠?
저게 30kg 정도 될 거예요. 예.
120kg 정도 씻는 거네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깨 씻는 거예요. 깨 씻는 거. 처음 봤어요? 깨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씻는 거예요. 깨끗하게.
예전엔 깨를 씻는 일도 가마솥에 깨를 볶는 일도 모두 손으로 했지만 아들의 권유로 여러 가지 기계를 들여놓으면서 일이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72년도 아버지가 하셨으니까. 제가 나 어렸을 때부터, 저도 나이가 60인데 어느새 이렇게 세월이 갔네요.
마침 오늘이 장날이라 부지런히 참기름을 진열하는 두 부자. 깨를 씻던 상자를 치우고 말끔하게 손님 맞을 준비를 합니다.
제 어머니 나오시잖아요.
올해 83인 상기 씨의 어머니도 매일 참기름집으로 출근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우리 어머니신데.
<laughs> 왜?
사진 저 사진.
사진 찍으러 오셨어?
원래 이렇게 나오세요, 어머님이?
네, 그럼요. 나와야죠. 매일 나와야죠.
아들 있는데.
우리 아들 손잡고 들어와서 여태요. 근데 집에 있으면 지루하고 답답하니까.
어머니 나오세요.
우리 손자. <laughs> 손자가 이렇게 컸으니 내가 안 늙었겠어.
이렇게 정정한 건 다 며느리 덕분이라고 말하는 할머니. 때마침 그 주인공인 며느리 선옥 씨가 출근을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우리 팀 대장님.
어머니 벌써 나오셨어?
선옥 씨가 매일 조금씩 늦게 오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도시락 싸온 거 꺼내놨다가 아침을 든든하게 드셔야 다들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밥을 해온 거예요, 내가. 우리 식구들이 다 통통해요. 그래서 현미로만 밥을 해요, 우리. 이렇게 좀 살 좀 빠지라고.
거의 30년을 넘게 매일같이 집밥으로 도시락을 싸오는 선옥 씨.
이렇게 내가 해주면 다들 식구들이 맛나게 드세요.
편하게 배달 음식을 시켜도 되지만 힘들게 일하는 가족들이 따뜻한 집밥을 먹고 힘을 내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순이 할머니와 19살 터울인 막내 동생 순례 씨도 장날마다 나와 일을 돕고 있습니다.
사요.
어?
우리 동생은 공사라고 시집가기 전서부터 하는 거니까.
보사요?
장날이면
40년 넘게 결혼하기 전서부터 했어요. 예.
일하는 게 아주 똑소리가 나니까.
시조카인 선옥 씨에게 일을 가르친 것도 이모님입니다.
아, 장사는 더 했고.
예, 예, 더 많이 했. 제가 가르쳤어요.
할머니의 이모, 부부와 두 아들까지 6명이 넘는 대식구지만 각자 맡은 역할이 있습니다. 참기름집에 찾아온 손님의 소개로 지금의 아내를 만난 상기 씨. 참 고마운 가게지만 한때는 문을 닫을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이제 저 결혼하고 제가 88년도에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조금 하시다가 이제는 우리 어머니가 젊어서부터 고생을 엄청 하셨어요. 뭐 그 시대에는 다 고생을 하셨지만 엄청 하셔서 이제 못 하시겠다 그래서 이제 팔아야 되겠다 그래서 어머니 왜 파세요? 저희가 그냥 할게요. 그래갖고 바로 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바로 앞치마 넘겨주시고 제가 관리했어요.
그렇게 물려받은 참기름집을 누구보다도 잘 이끌어가고 있는 참기름집의 대장 선옥 씨. 배달 준비하랴, 틈틈이 가게 점검하랴 쉴 새 없이 바쁩니다. 단골 손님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다 보니 배달 주문도 꽤 많습니다.
웬만한 곳은 이렇게 직접 배달을 간다고 하네요. 두 부자가 배달을 나간 사이 선옥 씨는 어머니와 이모님의 점심 식사를 챙겨드립니다.
어머니 상추 드려?
나는 밥맛이 항상 좋아요. 며느리가 이렇게 진수성찬 차려주잖아.
우리 어머니 국물이 있어요. 이모 잡숴봐. 아침에 한 거야. 이모 맛있어?
맛있어. 다른 집 며느리들보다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안쓰러워가지고 신경이 쓰여.
나 어머니처럼 애들한테 이렇게 잘해줄 자신이 없어. 그러니까
너는 며느리 셋 둘 자격돼.
며느리 셋 볼 자격이 돼요? 아유.
언제나 이렇게 서로를 더 생각하는 고부지간입니다. 배달을 갔던 아들 나무 씨가 돌아왔습니다. 힘든 일이지만 함께 일할 수 있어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다는 가족들. 이들에게도 평범하지만 소중한 꿈이 있습니다.
우리 아들 며느리 건강하기만 하면 더 말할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항상 성의껏 깨끗하고 청결하게 해서 소비자들이 먹는 사람들이 건강한 그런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물건을 만들도록 노력하는 것이 제일 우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죠.
4대, 5대, 6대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좀 지금 잘 하니까 건강하게 잘 엄마 아빠 뜻대로 잘 이루어 나가길 믿어요. 우리 애들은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3대가 50년을 이어온 참기름집. 선옥 씨의 바람처럼 이 따뜻한 가족의 역사가 계속되길, 오래도록 이 골목을 지켜가길 응원하겠습니다.